네, 안녕하세요. 육계장입니다. 오늘 할 것은요, 윗면 맞추기. 되게 쉬운 거. 좀 어려우면서 쉬운 거. 어떻게 하냐면요, 윗면 맞추기가 두 가지 공식을 하면 됩니다. 무려 두 가지, 두 가지. 봐봐요. 어떻게 하냐면요, 여기 가운데가 있어요. 노란색이 여기에 보면 여기 가운데에 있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요, 면상을 돌리시고 이렇게 막 해줍니다. 그러면요, 어떻게 말하냐, 이렇게 그냥 이렇게 가운색 여기 면상 돌리고 트리핑 해줍니다. 여기가 없어질 도록 노란색이 없어졌죠? 그러면 다시 내려주시면요, 이렇게 그냥 돼요. 가운데가 노란색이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계속 이렇게 하면 계속 노란색이 없어요. 그러면요, 여기 왼쪽 위에 노란색이 있잖아요. 왼쪽 위에 노란색이 되게 맞춥니다. 여기 안 되고 그냥 왼쪽 위에 노란색. 그럼 여기 하얀색 보시고 이쪽 한 가지 공식 또 쓰면 됩니다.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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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써주시면 또 이렇게 맞습니다. 이런 경우가 있어요. 여기 이쪽 이렇게 이렇게 나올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왼쪽 위에가 없어요. 여기 왼쪽 위에가 없어요. 어떻게 하냐면요, 그냥 오른쪽을 봐주세요. 다시 여기 오른쪽을 맨 끝에 오른쪽을 보시고 여기 보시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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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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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에 여기 왼쪽 위에 또 계속 찾아오고 아까 그 공식 계속 써줍니다. 그리고 다시 여기 이렇게 나올 경우가 있습니다. 여기 두 개. 근데 여기서 하면, 죄송합니다. 그러면 계속 할게요. 여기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보시고 여기서 아까 썼던 여길, 근데 여길 보고 왼쪽 위에 있는 했는데 이렇게 막 했어요. 아까 저 그 공식으로. 근데 똑같이 계속 나와요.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러면 여기 오른쪽을 보세요. 그 다음에 여기 하얀색을 보고 아까 그 공식을 또 써줍니다. 그러면 또 이렇게 나와요. 노란색 면 이걸 또 보고 여기 왼쪽 노란색 여기 보고 이렇게 또 써줍니다. 이 공식은 노란색이 왼쪽 위에 있을 때, 그 다음에 이쪽을 보시고 또 이렇게 써줍니다. 되게 길어요. 그냥 또 이렇게 모래시계 모양이 나와요. 이게 마지막이에요. 여기 왼쪽 위에 있죠? 여기 왼쪽 위에. 그러면 이쪽 또 써줍니다. 그러면 노란색 맞췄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뿅.